서울 스카이에는 대한민국의 아름다움과 자부심이 있습니다. 마치 한 편의 전시를 보는 듯한 스토리가 있는 전망대 서울 스카이는 관람객에게 행복을 선사하기 위해 롯데월드 전망대 팀이 운영을 맡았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망대가 목표였습니다. 테마파크 운영이라는 강점을 살려서 어트랙션적인 재미와 스릴을 놓치지 않았고요.
야, 도착. 진짜 1분이야? 진짜 1분 걸렸어요.
단 1분의 이동 시간도 의미 있는 경험이 될 수 있도록 세계 최초로 엘리베이터 내부에 사면 영상 패널 설치에 도전했습니다. 물론 기술 구현에는 여러 가지 난관도 많았습니다. 전문가들을 총동원해서 오류들을 함께 해결해 나갔고 끝없는 시운전과 테스트 끝에 완성해낼 수 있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높은 유리바닥이다 보니 안전에 대한 우려가 가장 많았죠. 복도에 유리를 설치하고 수개월간 직원들이 매일 밟고 지나다니면서 내구성과 안전성을 직접 확인한 덕분에 현실화시킬 수 있었습니다.
세계 최고의 전망대를 만들겠다는 팀원들의 열망과 간절함으로 완성된 서울스카이는 전 세계 방문객들의 감동과 찬사가 이어지며 대한민국의 자부심을 높이고 있습니다. 2017 포브스가 선정한 전 세계 유명 호텔 21개 중 뉴욕에 위치한 유일한 호텔. 유엔 총회 기간 미국 대통령과 백악관이 선택한 호텔. 바로 롯데 뉴욕 팔레스 호텔입니다. 뉴욕 최고의 호텔로 자리매김 중인 이 호텔은 글로벌 호텔 체인으로 도약하기 위해 더 뉴욕 팔레스를 인수하여 rebranding한 호텔입니다.
큰 도전이었습니다. 뉴욕에 처음으로 롯데라는 브랜드를 세웠을 때 라테, 로티 등으로 잘못 발음할 정도로 미국에서는 생소한 브랜드였기 때문에 브랜드 홍보가 절실했습니다.
가치 있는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US 테니스 오픈, 뉴욕 양키스 구단, 라디오 시티 뮤지컬과의 제휴 마케팅을 통해 차별화된 홍보를 전개했습니다. 고객들의 반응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미국 주요 매체들로부터 뜨거운 관심을 받았고 직접적인 브랜드 홍보 효과로 롯데의 인지도를 급상승시켰습니다. 진정성 있는 서비스로 다가가기 위해서 고객 응대부터 불만 대응까지 롯데의 서비스 마인드를 심어주기 위해 한국 본사 방문 교육을 통해 롯데의 기업 문화를 이해시키고 롯데인으로서 로열티를 높여나갔습니다.
한국 브랜드 최초로 뉴욕시 글로벌 체인 서비스 품질 1위를 기록하며 롯데 뉴욕 팔레스 호텔은 뉴욕을 대표하는 호텔로 롯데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이 세계 점유율 1위를 수성 중인 PIA는 주로 페트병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해 사용하는 첨가제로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제품입니다. 시장 선점을 위해 울산 공장 일부를 PIA 설비로 전환하기로 했지만 예상치 못한 큰 난관에 부딪히고 맙니다.
PIA를 만드는 원료인 MEX 확보에 비상이 걸린 거죠. 미국, 중국, 일본 3개사가 잉여 물량이 있는데 미국 BP사가 라인을 폐쇄하면서 원료 수급 문제로 설비를 가동시킬 수 없는 최악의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생산이 멈춰있던 일본 MGC사에 재가동을 유도하며 협력을 제의했지만 경쟁사인 우리에게는 소극적인 태도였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가능성은 0이지만 조금이라도 시작한다면 그 가능성은 1이다. 원료팀은 1%의 가능성을 믿고 정면 돌파를 선택했습니다. 우리의 입장에서 제품의 공급을 강요하기보다는 우리가 너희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우리와 함께하자. 거래보다는 관계 형성으로 접근했습니다.
3년여의 긴 여정 끝에 MGC는 신뢰할 수 있는 동반자 롯데와 본계약을 체결하고 풍요로운 상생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경쟁을 대체하는 상생은 오늘을 풍요롭게 하고 또 다른 미래를 꿈꾸게 하는 핵심 동력입니다. 국내 빙과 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롯데푸드는 대표 브랜드 돼지바를 앞세워 새로운 돌파구를 모색하게 됩니다. 소비자의 관심을 끌기 위해 SNS에 올린 이 한 장의 사진에서 돼지바의 새로운 변신이 시작되었습니다.
빙과 시장이 위축되고 있는 상황에서 고객들에게 새로움을 알리고 그 반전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주요 타겟층인 1020 세대의 소통법인 SNS에 집중하여 고객들과의 소통을 시작했죠. SNS를 통해 돼지바를 이색적으로 변형한 콘텐츠를 게시하였고,
SNS용으로 따로 그냥 이렇게 가도 상관은 없어요.
고객들은 재미있는 연출에 박수를 보내며 돼지바의 변신을 신기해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홍보 담당 유세입니다. 아, 예, 기자님, 그 건은 저희가 지금 실제 제품은 아니고요. 빠른 시간 내에 선보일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소비자들 출시 요구가 쇄도했고 기자들의 확인 요청이 이어지면서 거의 업무가 마비될 정도였습니다. 돼지바의 변신은 주요 커뮤니티에 자발적으로 바이럴되며 돼지바 브랜드에 대한 강력한 로열티를 만들어 주었습니다.
출시 요구에 응답하기 위해 실현 가능한 제품에 대해 신중하게 검토를 하는 동시에 돼지바 굿즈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마침내 고객들의 열망을 담아낸 신제품 돼지콘이 탄생되었습니다. 돼지콘 출시 후에도 고객들의 신제품 요청은 계속되었고 롯데푸드는 종합식품회사의 장점을 살려 돼지바 핫도그로 다시 한번 응답했습니다. 고객과의 맞춤 소통으로 신제품 출시까지 이루어낸 돼지바의 놀라운 성장 스토리는 혁신을 통해 쉽게 모방할 수 없는 독창성이라는 가치를 실현시키며 새로운 이야기를 준비 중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계속되는 성적 부진으로 부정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
고민이 많았습니다. 구단 이미지 쇄신과 야구 팬들까지도 끌어안기 위해서는 부산, 롯데, 자이언츠 간의 공통분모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부산과 하나 되는 컬러, 붉은색의 동백 유니폼을 이용하여 모든 팬이 하나가 되는 응원전 부산사랑 페스티벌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게이트에 있는 모든 스태프들, 경계부 스태프들은 각 게이트로 지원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고.
2017년 9월 사직구장을 붉게 물들이자는 목표로 모든 관중들에게 붉은 유니폼을 입히기로 한 거죠. 문제는 하위권에 맴돌던 팀 성적이었습니다. 승리와 무관하게 진정성 있는 팬 서비스가 목적이었기에 진행하기로 결정하고 철저하게 준비했습니다. 한 번도 멈춰서서 기다려본 적은 없다. 마케팅팀은 모든 리스크 상황에 도전해 나갔고, 입장권은 유니폼 단가 포함으로 가격이 인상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인터넷 예매 사전 매진 신기록을 세우며 전 좌석이 매진되었습니다.
프로야구 최초로 모든 입장 관중이 하나된 유니폼을 착용하고 하나된 소리로 부산과 롯데를 응원하며 사직구장에는 롯데라는 붉은 꽃이 활짝 피어났습니다. 이곳은 하이마트의 옴니스토어입니다. 프리미엄 가전, 북카페, 대형 옴니존이 어우러진 매장으로 진화된 옴니쇼핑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해외에서 오프라인 매장들이 문을 닫게 되었다는 뉴스를 접하게 되었고, 국내도 온라인 시장이 커지면서 이에 따른 대응이 필요하다고 느꼈습니다. 처음 팀이 만들어질 당시만 해도 옴니채널이라는 단어조차 생소한 때였죠. 시행착오도 많았지만 해외를 벤치마킹하여 오프라인 매장과 온라인 쇼핑몰을 아우르는 omni sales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고객님께서 직접 옴니존에서 결제도 가능하세요.
와, 진짜 신기하다. 아,
그리고 바로 물건을 가져가실 수도 있으세요.
오.
매장 면적의 한계 없이 태블릿 안에 진열 가능한 옴니 상품은 매장 안에 더 큰 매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매장에 없는 상품도 옴니를 통해 안내함으로써 고객의 합리적인 소비를 도왔습니다.
고객의 신뢰는 기록적인 매출 실적으로 이어졌고 고객의 기대를 뛰어넘는 가치를 만들어내며 대한민국 옴니채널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롯데인의 사고와 행동의 기준, 핵심 가치. 우리 모두의 가치를 높여나갑니다. 2018 롯데 밸류챔피언 어워드.